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겨울 방학 대비로 그동안 요청이 많았던 캐릭터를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요청이 왔던 직업 진입장벽이 높지만 은근히 매력적인 불독을 정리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불독은 쿨감소 모자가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쿨감소 옵션은 모자의 레전더리 옵션에만 나오는 귀중한 잠재능력 옵션인데요. 공격력 마력 퍼센트도 무기와 보조무기 엠블렘만 나오기 때문에 중요하듯이 쿨감소는 요즘 들어서 특히 중요해졌습니다. 물론 불독은 예전부터 쿨감소 모자가 다다이쿨일 정도로 중요했기 때문에 고인물이라면 보통 삼 초 이상의 쿨감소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뉴비분들은 에테르넬 십칠 성과 루타비스 이십이 성 모자 중에서 어떤 거를 사야 할지 궁금할 것 같습니다. 해방 기준으로 에테르넬이 범용성이 높기 때문에 에테르넬 쪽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에테르넬 가격이 저렴해져서 다른 부위들도 에테르넬로 교체가 가능하면 템 세팅을 변경하기도 수월하기 때문에 에테르넬 쪽 쿨감뚝을 추천드립니다. 가끔 보면 앱솔 오 초 뚝배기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런 경우라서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요. 저는 약간 문신템이면서 오 초 뚝을 삼, 사 년 전에 백억인가 주고 사서 뽕을 뽑아 먹었습니다. 물론 뉴비시면 절대로 가위 횟수가 영인 문신템은 절대로 구매하면 안됩니다. 그런데 지금 매물을 살펴보니까 그냥 에테르넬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앱솔랩스 이십이 성 오 초 뚝배기가 너무 저렴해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앱솔랩스는 이십이 성을 기준으로 오 초 모자 장갑, 신발 망토를 하시고 에테르넬 십칠 성 상의 하의 어깨 장식으로 가시면 해방을 기준으로도 괜찮은 템 세팅이 나옵니다. 물론 이 경우는 이십이 성 앱솔 뚝배기가 무척 저렴하기 때문에 다른 스탯 뚝배기를 쓰는 분들도 이렇게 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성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저렴한 것이 아니면 굳이 앱솔 이십이 성 뚝배기를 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이십이 성 오 초 뚝배기는 매물도 적고 가성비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미님, 그럼 쿨감소 최소는 몇 초라고 보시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최소 삼 초 쿨감소는 들고 가면 좋습니다. 불독 고인물들이 전부 오 초 뚝배기를 들고 있는 이유는 불독은 짧은 쿨에 딜링기 세 개를 끊임없이 사용해야 하는 평딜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뉴비라면 최소 삼 초 쿨감소가 있어야지 제자리 사냥도 편하게 하면서 불독의 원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불독에 진심이 되면 오 초 뚝배기를 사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쿨감소가 중요한 캐릭터답게 메르세데스는 반드시 이백오십까지 찍어주셔야 합니다. 메르세데스 이백과 이백오십 유니온의 차이도 불독에게는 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독을 만약 친구에게 추천한다면 아마도 가장 큰 장점이 제자리 사냥일 것 같습니다. 요즘은 솔 야누스가 있어서 어차피 전부 제자리라고 하던데요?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캐릭터마다 솔야누스의 효율이 다른 경우도 있고 사냥 성능이 너무 안 좋아서 솔야누스가 있어도 뭔가 사냥이 답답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불독은 쿨 감소를 지갑으로 어느 정도만 해결해주면 제자리에서 도퍼노바 체인 및 다른 광역기만 돌리면 쉽게 제자리 사냥이 가능합니다. 특히 poison regen 스킬이 장판 스킬이라서 보통의 사냥터에서는 일 층과 이 층을 해결해주기 때문에 사냥 빌드를 짜기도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예전에는 법사들이 높은 점프가 없어서 이동이 불편한 경우도 있었지만 텔레포트 부스터부터 시작해서 요즘은 점텔은 기본일 정도로 개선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예전 법사를 생각하고 불독을 벌써부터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불독은 점프 후에 점프키를 꾹 하고 누르면 공중에서 잠시 채공을 할 수 있습니다. 모험가 법사 공용이라서 선콜과 비숍도 동일한 메커니즘입니다. 다만 모법 채공은 시간이 지날수록 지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특정 패턴에서는 모르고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링크 스킬도 손에 잘 가는 곳에 두면서 채공을 다양하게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상시 텔레포트 직업이라서 웬만한 보스에서는 생존하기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예전에 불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무적기가 없어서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요. 법사 공용 스킬인 Ethereal Form이 이제 완전한 무적기가 되었기 때문에 생존 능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평딜 직업답게 딜을 지속적으로 보스와 붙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적이 있어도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 무적이나 Ascent 스킬 무적을 최대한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단 가장 좋은 능력은 상태 이상 스킬인 것 같습니다. 특정 디버프를 제외하면 웬만한 상태 이상을 횟수로 막아주기 때문에 은근히 소중한 생존 util입니다. 정리해보면 예전 불독과 다르게 util적으로 개선되고 사냥이 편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냥이 좋은 캐릭터를 찾고 있다면 불독을 한번 고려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펫 버프가 여섯 개로 늘어났고 웬만한 스킬이 전부 패시브화가 되었기 때문에 펫 버프만 잘 넣으면 버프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모험가 법사의 큰 진입 장벽이었던 인피니티 버프까지 패시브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인피니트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재미님, 그럼 불독은 이제 버프 지속 신경 쓸 필요가 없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Emberlink buff 지속 시간 중에 Dot Punisher Poison Nova, Poison Chain을 두 번 넣을 수 있다면 굳이 버프 지속을 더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Emberlink 지속 중에 보노체가 두 번 넣어지는지만 확인하고 버프 지속을 늘릴지 내릴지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어빌리티는 첫 줄 보스 공격력 증가, 유니크 두 번째는 상태 이상 데미지, 마지막으로 마력을 가져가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물론 엠버링크 buff의 지속시간이 너무 적다면 세 번째 unique 옵션에 buff 지속을 가져가도 됩니다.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Mechanic Union만 키워주시면 buff 지속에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newbie가 불독을 다시 생각한다면 역시나 dealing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일단 Ignite Fire Aura, Teleport Mastery는 매크로키에 넣거나 해서 상시 유지해주시면 좋습니다. 윌 같은 보스에서 한 번에 끄고 켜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기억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Overload Mana, 이프리트만 유지해주시면 보스할 준비는 끝났습니다. 불독의 보스는 Flame Haze를 보스에게 넣고 중간에 Flame Sweep으로 딜을 넣다가 Eruption을 터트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Haze Sweep Eruption이 기본 사이클입니다. 그런데 쿨감뚝에 따라서 중간에 sweep을 넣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엄청 평딜이 바쁠 수 있습니다. 보통 sweep 세 번을 넣었다면 쿨마다 Eruption을 터트리면 됩니다. 거기다가 Teleport Mastery까지 보스에게 묻히는 일명 고점을 노리는 방식을 하시면 평딜이 더 바빠집니다. 물론 재미 같은 똥손들은 Teleport Mastery는 가끔 보스에게 몸통 박치기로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평딜에는 Dot Punisher, Poison Nova, Poison Chain 같은 딜링기도 쿨마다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연달아 두는 것이 재미 같은 순수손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Poison Nova는 이 초 후에 Eruption으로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처음에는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또한 Poison Regen도 상시 유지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도트 데미지당 Dot Punisher의 부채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Poison Regen도 중요한 딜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평딜이 무척 정신이 없기 때문에 누가 좋다더라 하고 시작하면 어떤 의미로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딜이 힘든 만큼 극딜은 다소 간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극딜 시퀀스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극딜 시퀀스 Origin Fury of Ifrit 메기도 Flame, Dot Punisher, Poison Nova, Poison Chain 두 번 평딜이면 극딜이 끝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극딜이 간단한 캐릭터입니다. 중극딜은 Origin을 제외하고 중극딜 시퀀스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평딜만 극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평딜이 위주인 캐릭터라서 저렴한 컨티링이 좋기 때문에 특수 반지에서도 약간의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불독을 시작하는 newbie들을 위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세 개의 파트로 불독을 정리했습니다. 다음 리뷰는 어떤 직업이 될까요? 재미는 여러분의 소중한 육 차 영상을 제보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